오늘 할 부분은 2013강에서 촬영했던 신발을 이용해서 리터칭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촬영했던 파일을 RAW file converter를 이용해서 사진을 열었고요. 열린 사진을 보면 이쪽 부분에 조명이 들어가 있고 여기 부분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고 조명이 들어가 있는 사진을 확인할 수 있고 백그라운드에 조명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후반 작업을 조금 더 해볼 텐데 우선 첫 번째 작업은 지금 이렇게 고정되어 있던 신발을 고정했던 부분들을 제어하고 지어내는 작업을 할 텐데 크게는 뭐 패치 툴을 이용해서 제어를 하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사진을 지어내는 거죠. 이런 식의 작업들을 진행을 해볼 거고요. 중요한 부분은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의 경계 부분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잘 닦아 나가야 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지금 진행을 한 거는 lasso tool을 이용해서 부분을 선택하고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레이어를 복사한 Ctrl J로 레이어를 복사하고 이 복사한 레이어를 연결해서 집어넣는, 다시 Ctrl J, Ctrl J 이런 형태로 해서 모양을 만들어가는 거죠. 나머지 부분들은 레이어를 병합한 다음에 스탬프 툴을 이용해서 자, 레이어를 병합하고요. 스탬프 툴을 이용해서 다시 메꿔주는 작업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의 작업을 통해서 메꿔줬고요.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pen tool을 이용해서 선택 부분을 만들고 패스를 이용해서 워킹 패스를 이용해서 다시 스탬프 툴을 이용해서 메꿔주는 이런 식의 작업들을 병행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지금 두 번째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갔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리터칭을 해서 만들어낸 거죠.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한 다음에 지금 갈 부분은 그 다음 부분은 지금 빛을 좀 강화하거나 넣거나 빼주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 작업은 실제로 처음에 보시면 지금 좀 덜 했던 부분들을 좀 강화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 작업은 dodge tool을 이용해서 빛이 들어가 있던 부분들을 클릭해 줌으로 인해서 클릭, 클릭, 클릭 해줌으로 인해서 조금 더 톤을 보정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중요한 건 톤이 하이라이트 톤을 더 밝게 하고 싶으면 하이라이트, 미드톤을 밝게 하고 싶으면 midtone, shadow를 밝게 하고 싶으면 shadow를 골라야 되고요. exposure의 양을 좀 작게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바닥 부분의 톤이 좀 어두운 것 같아서 이 바닥 부분의 톤을 전반적으로 올려주는 그런 작업을 좀 했고요. 전반적으로 올려주는 방법은 뭐 선택을 하고 거기에서 톤을 올려주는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바닥 부분에 톤을 올리는 작업, 밑부분에 좀 하얗게 올리는 톤을 올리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burning dodging을 했는데요. 이번에 했던 burning dodging을 했던 건 직접 레이어에다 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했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했냐면 빈 레이어를 만들고 Edit Fill Shift F5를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다가 50% gray의 걸로 채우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overlay로 바꾸신 다음에 overlay에서 브러쉬를 가지고 흰색 브러쉬를 칠하게 되면 dodging tool과 같이 dodging의 효과를 주고요. 반대로 검정색 브러쉬를 주게 되면 burning 효과를 주게 되는데 살펴보면 이 레이어의 모습을 살펴보면 지금 이렇게 burning한 tool과 dodging한 tool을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burning과 dodging이 아닌 그냥 회색 톤으로 메꿔주게 되면 다시 아무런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한 부분은 burning과 dodging 작업을 전체적으로 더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그래서 이쪽 라인 부분을 좀 살려주고 위에 부분 톤을 좀 잡아줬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 이 active하게 뭔가 움직이는, 신발이 움직이는 톤이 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서 Liquify tool을 이용해서 약간 더 움직이는 것 같은 분위기를 연출해 보았습니다.